있었, 있어요. 음. 스폰 전쟁이야. 유자 칠리는 어떠신가요? 근데 유자 칠리가 딱 진짜 유자 칠리네요.
음, 맛있네.
칠리 소스에 유자 소스 넣은 거. 딱 반반 섞은 거. 음.
맛있다.
약간 달달하기도 하고 상큼하기도 하고. 음. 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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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소리 미쳐버리겠어요. 음. 아니, 햇도시락에서 세 명 이야기하는데 왜 말을 잘 못 알아듣는 것 같아요? 우리가 화, 우리는 환장하겠어요. 이 본인들은 얼마나 환장하겠어요, 진짜로. 바로 옆에 있는데 못 알아듣는 거지. 얼마나 환장하는지 알아요? 응? 그걸 보는 아이님, 응? 그걸 촬영하고 있는 편집자는 또 얼마나 환장하겠어요. 이 사람들은 도대체 뭐지? <laughs> 응? 촬영을 지켜보고 있는 그 사람도 믿기지 않을 거야. 응. <clears throat> 근데 왜 그럴까? 이유가 뭘까? 이럴 거면 채팅으로 소통해요. <laughs> 각자 하고 싶은 말만 하는 채팅창, 채팅창 같은 셋도시락. 각자 하고 싶은 말이 많아서 그래요. 응. 텍사스 바베큐 먹어봤나? 햄버거를? 텍사스 바베큐. 이거 약간 매콤한 건가? 와, 크다. 진짜 여기도 진짜 크다. 엄마는 참 손이 커요. 응? 음. <clears throat> 음, 음. 이거는 햄! 햄 맛이 확 느껴지네요. 베이컨인가? 음. 베이컨과 토마토. 음.
<clears throat> 이건 여기 의외로 또 자극적이네요. 햄이 들어가서. 음. 맘터는 한 입에도 안 들어와요. 입 작은 적은 저는 웬만하면 잘 안 들어와요. 저도 잘 안 들어와요. 너무 커가지고. 여기에서 싸이 플렉스 버거가 이만하잖아. 그거는 어머머 아무도 안 들어오고. 음, 소스가 이래서 텍사스구나. 음, 약간 그 소스네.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소스인데 이거. 훈, 훈제 소스인가? 음, 음, 음. 스모크, 맞아요. 음, 스모크 향이 있네요. 음. 스모크 소스가 있군요. 음, 아, 그러네. 색깔 딱 그거네. 음. <clears throat> 고추 맛이 나나요. 이순재 씨라니요. 음. 햇님은 먹방할 때 장단점이 어떤 게 있나요? 저희 먹방이요? 일단은 저희 먹방의 장단점은 먹방을 하면서도 이제 소통을 많이 한다는 점. 음. 그리고 그 단점은 방장이 발음이 안 좋아서 소통이 좀 조금 원활하지 않다는 점. 훈제를 자꾸 이제 순제로 들으시고. <clears throat> 그게 약간의 단점. 소통을 많이 하고자 하는데 <laughs> 이제 발음이나 이런 게 안 좋아가지고 이제 소통이 조금 문제가 있다는 거. 음, 그게 약간 이제 문제가 좀 있죠. 이거 얘기는 또 왜 나오죠? 음.
근데 우리 햇살이들이 아주 찰떡같이 잘 알아듣는다는 거. 음? 이게 좀 오래돼서 그런가 원래 찾아오시는 분들이 이제 앵간히, 앵간한 거는 다 알아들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. 음, 근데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지. 음. 안 좋아하는 거 맛도 다 드시고 속 괜찮으신가요? 음, 근데 그렇게까지 진하진 않네요. 이게 뭐라고 해야 되나? 아니 그, 그 향이 너무 진해서 저는 솔직히 못 먹거든요. 그 향이 약간 저는 약간 음, 화장실 향 같아가지고 저는 그 비유가 좀 약해가지고 못 먹거든요. 제가 느낀, 제가 느끼는 그 비유는 비유가 약하면 못 먹어요. 근데 약한 것 같아요. 이 정도면 그 향이.
햇님 따라하기 끝!